다이어트 할 때 제일 끊기 힘든 건 뭐다? 바로 면. 그런데 먹어도 되는 면이 있다고? 그건 바로 파스타예요. 파스타에는 단백질, 식이섬유, 철분, 비타민 등과 같은 영양소가 풍부해요. 혈당도 일정하게 유지시킬 수 있는 음식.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인데 왜일까요? 탄수화물에는 단당류와 다당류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. 라면, 과자, 단음료와 같이 빠르게 흡수되는 게 단당류. 고구마, 감자, 현미밥 같이 흡수가 천천히 되는 게 다당류예요. 파스타가 바로 다당류이기 때문입니다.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 또는 봉골레 파스타를 추천드려요. 매일 같은 식단에 지쳐있다면 파스타를 가끔 식단에 넣어보는 건 어떨까요?
크크티비.